안녕하세요. 조씨의 조씨입니다. 오늘 것은 잠깐만, 이거 버그 걸렸어. 아이 진짜. 이거 지금 저거 세 번째거든요. 한 번은 이게 꺼지고, 한 번은 내 걸려서 나가지고, 한 번은 내가 <laughs> 이상한 말을 했어요. 아예 그 이상한 말 <laughs> 말고요. 그 있잖아요. 말하면 안 되는, 예를 들어 저가 본명이라든지 그런 거, 그런 걸 <laughs> 말해버렸어요. 이씨. 자, 그러면 아까 전에처럼 해볼게요. 아, 저가 어떤 걸 하려고 하면 이렇게 하거든요. 아, 이것도 이렇게. 아, 한 개만 더 있으면 되는데. 이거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. 아, 예, 머리 마트 이렇게 해주면 좀 위험해 보이잖아. 네, 이렇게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이게 되나? 될진 모르겠지만 전 균형이 못 잡힐 것 같은데. 이렇게 해주시고. 됐어요. 잠깐만요. 자, 됐고요. 될 수 있을까? 그래, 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자, 이렇게 만드시고. 아, 잠깐만, 이거 좀 그래. 됐고요. 움직일 수 있겠지. 움직일 수 있겠지. 자, 기관총도 어디에다 하지? 아, 진짜 하지 마라, 여기. 아, 진짜 하지 마라. 아, 뭐해. 자랑하러 왔나봐. 오케이. 얘네들 배 띄우겠습니다. 이런, 해보자, 이거냐? 오! <laughs> 잠깐만. 메롱, 메롱. 잠깐만, 이거 잡고 있는 거 뭐야? 에휴. 이제부터 장난치지 마라, 얘들아. 알겠지? 나 진짜 이번 촬영 망치면 나 진짜 망한다고. 오케이? 오케이.
잠깐만, 의외로 부셔졌네. 아, 맞다. 앞에 있는 애들 만들었어야 되는데. 아씨. 앞에 뭔가 저가 방어를 해야 될 그런 애들이 있어야 되는데 못 만들었네요. 그래도 나는 할 수 있다. 오케이. 아무것도 없고. 잠깐만요. 저거 말이 없어서 죄송한데요. 제발 안 돼. 안 돼! 잠깐만. 제발! 제발! 기관총만은 안 돼. 안 돼! 이렇게라도 한번 버텨볼게요. 저가 옆에 있는 걸 만들기 잘했네. 제발! 오케이. 앞에. 오케이. 이 정도면 됐어. 이제부터 문제야.
네! 잠깐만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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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드는 것도 없었어! <laughs> 잠깐만! 이러면 내가 망하는 수밖에 없잖아!
잠깐만. 잘하면 될 수도 있겠는데. 제발, 제발 통과되라. 제발,
제발 야구공만 피하면 돼. 제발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지마, 오지마,
오지마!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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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안 돼! 아, 마지막! 오케이! 잠깐만, 나 대머리 됐잖아! 대머리 됐잖아! 안 돼! 나 대머리 됐.
자, 이대로 끝나면 안 되니까 한 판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좀 이상한 걸로 해볼게요. 네. 저를 뭔가 감싸는, 진짜로 아예 저를 감싸볼게요.
그게 가장 좋을 수도 있어. 네, 좋을 거예요. 제발. 이렇게 감싸주면 난 죽을 이유가 없지. 자, 이 배 이름 큐브다. 큐브. 잠깐만. 아, 왜 그러니? 아, 왜 그러니? 진짜로. 진짜 폭격? 아, 제발. 화면 좀 움직이지 마라. 제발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보다. 그러면 앞에를 꼬꾸라질 이유는 없으니까. 네. 그럼 이걸로 8개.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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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되고 있겠지. 알았어, 알았어. 네 마음대로 해라. 이것까지 해주면. 아, 여기 한 개가 부족한데, 그럼. 이걸로 해보자, 그냥. 오케이. 그래, 이걸로 해봐? <laughs> 좀 이상할 것 같긴 한데. 해보지, 뭐. 이걸로 해보고요. 그 다음에, 이게 뭔지 모르겠거든요? 이거 한번 해볼게요. 그래, 이렇게. 아, 제발. 아, 뭐야, 이거. 아, 이거 옆. X. 아, 제발. 아. 죽고 싶냐? 진짜. 아, 진짜 하지마. 오케이. 출항하고 싶지? 오케이. 출항해봐. 오케이. 이제. 아, 진짜 하지 말라고. 얘 뭐야? 뭐 날라다녀. 아, 진짜 하지 말라고. 풍선 한 개야? 아, 진짜. 아니, 하지 말라고, 진짜로. 방해하지 마라. 아! 네, 괜찮습니다. 괜찮을 거예요. 하지 말라고, 이씨. 아, 진짜로. 아, 진짜로. 아이.
오케이. 이 정도면 됐어. 양옆으로 갈 수는 있는 거죠. 아, 제발. 아, 어떤 때문에 이렇게 됐네요. 왜 이렇게 못하냐고요? 당신들이 해보세요. 진짜로. 진짜 킹받아. 아, 풍선아 걸리적거리지 말고 제발. 나 진짜 제발 제발. 잠깐만. 할 수도 있겠다 이거. 오케이. 아우 씨. 오케이. 아 진짜 운전자가 부셔지는 건 좀 아니지 않냐? 그래, 몰라. 나 이제 몰라. 아, 양옆으로 가자. 오케이. 아! 아! 아. 여러분들, 저 망한 것 같습니다. 어떤 처음에 나온 그 자식 때문에 미치겠건요? 아, 제발. 보물선 만들기 진짜 킹. 많이 화내실 것 같은 분들은 하지 마세요. 제발요. 진짜 킹받아요. 오! 더블 나온다! 아, 진짜, 이건, 안 돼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! 안 돼. 아씨. 아니야, 안 돼. 안 돼. 두들기지 마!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여기 이거 왜 잘 돼, 이거? 이거 왜 잘 돼? 뭔가 짜증나네? 왜 난 안 되고 얘는 잘 돼? 오, 뭐야. 노란색으로 바뀌었다. 우와. 이건 좋네. 아, 진짜 택배들아. 나 좀 도와줘라. 아, 나 좀 도와줘라. <laughs> 오, 파란색. 나이스. 파란색이면 좋아. 아, 안 돼. <laughs> 네. 잠깐만, 생각해보니까 나 왜 파란색이냐? 나 이 정도까지 파란색을 원하진 않았는데. 오, 뭐야? 가까스로 5번째까지 왔습니다? 뭐지? 왜 이거 잘 돼? 짜증나게. 아, 진짜로. 아, 던지지 마! 던지지 말라고, 던지지 말라고. 던지지 마. 얘 뭐야. 아, 진짜 하지 마. 아, 박혔잖아!
자, 오늘 재밌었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러면 바이. 아니, 진짜 왜 걔네들이 왜